네, 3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게 뭐 아주 어려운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다만 이제 표를 이따 보는 데 있어서 약간 문제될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구주 연령대별 부동산 자산 중 거주주택 자산 비중이네요. 가구주 연령대별 부동산 자산 중 거주주택 자산 비중이네요. 뭐 이거 더 이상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네. 너무 자세하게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네. 어느 정도, 자, 예를 들어 여기 본다면요. 68.3이 맞는지 보려면요. 대략 70%로 기준 삼는다면요. 73, 21에 76, 42, 77에 49니까 70%보다 작다는 거 보이고요. 그 다음에 66.6, 66.7, 3분의 1을 기준 삼는다면요. 3분의 2 하면요. 대략 1200, 1206, 1230이니까 2460 정도 되겠네요. 2460이니까 3분의 2보다도 크다는 거 보이니까 아, 그럼 어느 정도 맞겠지 하고 보는 넘어갈 수 있는 판단이 필요합니다. 뭐 30에서 39세도 마찬가지고요. 네. 40에서 49세는 60보다는 살짝 크고 3분의 2보다는 작다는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0에서 59세는 뭐 대략 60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옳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거를 일일이 계산하는 거는 차라리 안 풀고 넘어가는 게 낫죠. 네. 이게 만약 제 방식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시면요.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시간을 하나하나 잡아먹을 여유가 없습니다. 네. 아무리 뭐 올해는 일단 아니기도 하고요. 아무리 5급이 쉬워졌다 하더라도 네. 시간이 남을 정도는 아니니까요. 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역 보기가 옳은 보기 되겠고요. 자, 니은요. 상용근로자 자영업자의 자산 유형별 자산 보유의 구성비 비교네요. 네. 자산 유형별, 네. 그러니까 금융자산, 부동산, 기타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거의 70이라고 본다면요. 이쪽은요. 부동산을 70이라고 본다면 자영업자의 7호 35에 뭐 5, 5, 38 뭐 얼마 되겠네요. 네, 38 얼마 된가 맞겠고요, 대략. 자, 기타는요. 10% 약간 넘으면 되겠네요. 5,400에서 약간 넘으면 되겠네요. 5,400에서 만 5,400에 대략 27 더하면요. 뭐 한 5,600, 700 정도 될 것 같네요. 네, 5,800 정도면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봐야 합니다. 20%보다 약간 작다고 보면 되겠네요. 20%면요, 1,800, 1,900, 1,900 정도 나오니까요. 1,950, 60 나오니까 대략 뭐 한 1,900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 1,600이네요. 네, 그럼 대략 맞겠네요. 네. 지금요, 20%면요. 20%면요, 1,900 정도, 1,900 정도 되는 거고요. 0.5가 빠지니까, 네, 그러네요. 270 정도 빠진다 치면, 1,600이 얼마가 맞겠네요. 네.
마찬가지로 상용근로자 소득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너무 자세히 계산하실 거면 그냥 문제를 패스하는 게 맞는 거고요. 어차피 패스하는 문제도 필요하니까요. 니은 보기 맞는 보기 되겠고요. 디귿 보기가 문제였죠. 네. 자, 일단 이 자체로만 보면 맞습니다. 가구 전체 자산의 가구주 연령대별 구성비에서 전체 자산의 연령대별 구성비에서 이 비율 자체는 맞습니다. 이 숫자만 놓고 본다면요. 하지만 이게 만약 맞다면요, 전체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죠. 이 모두를 더한 게 전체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맞다면요. 이게 아니란 것 자체가 이 구성비가 안 맞는다는 거죠. 그럼 왜 안 맞느냐? 이 여기 가구 구성비의 비율이 있다는 겁니다. 가구 구성비 2%의 30대 미만 가구 2%의 가구당 자산 보유액이 만이란 거죠. 가구당. 즉 이 수치 자체가 이 퍼센테이지만큼 가중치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전체 자산 자체가 가구주 연령대별 구성비 이거에 맞을 수가 없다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게 만약 전체 합이 아니더라도 이게 만약 전부가 똑같이 20이었다면요. 똑같이 20%씩 구성됐다면 이 자체로 한 개 구성비가 맞게 되죠. 똑같은 비율이니까요. 하지만 이 자체가 여기서부터 비율이 달라지면서 이 가구 구성비가 달라지면서 가구당 이 연령대당 구성하는 전체 자산이 단순히 이 수치만으로 비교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비율이 달라지면서요. 네. 그래서 디귿 보기가 틀린 게 되겠습니다. 리을 보기는 뭐 간단하죠. 가구 종사상 지위별 가구당 실물자산 규모에서 실물자산 규모니까요. 이거 두 가지. 이 거주주택 이 표시는 이제 부동산의 거주주택은 부동산에 포함되었다는 거고요. 네, 이 두 가지를 계속 더한 거를 이어주면 네, 판단 가능합니다. 리을 보기 맞는 보기 되겠고요. 정답은 이제 5번 기역, 니은, 리을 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좀 기역, 니은이 좀 까다롭긴 했고요. 뭐 디귿, 리을만 본다면 이제 디귿이 틀리고 뭐 리을을 맞다 해도 어쨌든 기역, 니은을 다 봐야 하네요. 하지만 이걸 일일이 구할 바에는 그냥 삼지선다로 찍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아니라면 어느 정도 타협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이 시험이 100점을 맞아야 되는 시험도 아니고 2.5점 높은 게 뭐 컷에 걸린다면 중요하겠지만 네, 그렇지 않다면 뭐 2.5점이 나중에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네, 어느 정도 타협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 5번 정답 32번이었습니다. 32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